네, 안녕하세요. 백 프로 리얼라이브 티비의 백프로입니다. 아, 현재 저는 아침 열 시에 음, 서창 저희 집에서 출발해서 지금 알프스 산장, 네, 알프스 산장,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간월, 간월산 올라가는 길입니다. 에, 간월재를 넘어서 어, 능동산, 천왕재, 그 다음에 재약산 계곡을 통해서 어, 사자평, 사자평을 들리고 그 다음에 밀양 표충사까지 오늘 라이딩할 계획인데, 여기서 어, 간월, 간월재를 넘어서 어, 다시 배내고개, 배내고개 정상에서 다시 능동산, 능동산 천왕재, 천왕재 능선을 따라서 가다가 사자평을 넘고 사자평에서 재약산 계곡을 통해서 밀양 표충사까지 내려가는 라이딩으로 오늘 일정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월재는 제가 지금 한 다섯, 여섯 번 도전을 하는 거고요. 사자평을 한 번도 안 가봐서 사자평 가는 길로 어, 여러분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어, 제가 오늘 안전하게 탈 수 있도록, 라이딩 할 수 있도록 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자, 이제부터 어, 알프스 산장을 출발해서 간월산 편마를 보고 물웅덩이를 지나서 간월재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출발해 보시죠. 바람도 쉬어가는 간월재 휴게소.
네, 간월재에서 북서쪽으로, 북쪽, 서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 퍼센트입니다. 여기 배내고개 가는 정상 가는 길인데요. 어, 이쪽에서 지금 간월재 정상에서 내려왔던 길이고요. 거리는 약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자전거로 내려오니까 뭐 한 이십 분, 십, 한 칠, 팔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예, 여기에 휴-, 요, 요 밑에 내려가면 바로 배내통 하우스가 있고요. 어, 이 길에서 우측으로 더, 우측으로 더 가게 되면 이제 완전 그 배내골 정상, 정상 터널이 있는 곳, 휴게소하고 어, 터널이 있는 곳으로 가게 되고요. 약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더 가야지 배내고개 정상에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어, 여기까지 온, 어, 거리는 약 한, 한 육 점 이 킬로미터 정도, 육 점 이 킬로미터 정도. 시간은 약 한 이십 분, 뭐 천천히 내려오면 한 이십 분 만에 내려옵니다. 어, 여기서 다시 배내고개 우측 정상 쪽으로 이동을 하여, 어, 배내고개 정상에서 다시 결정하도록 해볼게요. 자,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네, 배내고개 정상 배내터널입니다. 아, 배내터널 쪽으로 내려가면 다 아실 거예요. 상남사와 좌측으로의 상남터널, 상남 밀양 넘어가는 밀양 얼음골 올라가는 그 길이 나온다는 거. 어, 저는 그쪽으로 가지 않고 배내터널 정상으로 해서 산을 한 번 더 올라갈 겁니다.
Fantastic.
아, 삼십팔 점 이삼 킬로미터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시간은 두 시 사십일 분 이십육 초. 네, 여기서 출발할게요. 네, 어, 배내고개 정상에서 정상 터널 위로 올라와서 다시 임도 구간을 접어드는 길이, 어, 우측 이 길로 올라갑니다. 예, 올라가기 전에 보니까 설명서가 있는데 영남 알프스 억, 하늘 억새길, 예, 저기가 그, 어, 현재 위치가 음, 밑에가 정상 터널이죠. 터널 위쪽으로 우회전해가 올라오면 위에 식당이 있는데 지금 공사 중입니다. 식당을 끼고 돌아가지고 다시 좌측으로 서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다시 에, 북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임도길이 보여요. 이 임도길 입구에 영남 알프스 하늘 억새길이 있고요. 어, 저희가 어, 간월산장에서 어, 간월산장 여기 알프스 산장에서 출발했죠. 출발을 해서 어, 아, 알프스 산장 여기 있구나. 알프스 산장에서 출발을 해서 여 임도길 약 오 점 팔 킬로미터에 에, 관하는 그 등억 임도라고 그러죠. 등억 공식적인 임도는 임도길은 헤어핀을 이용을 해서 간월재로 올라왔습니다. 에, 간월재에서 다시 에, 이 길을 따라 어, 사슴목장 쪽으로 내려옵니다. 사슴목장 쪽으로 내려오게 돼서 일반 공도를 타서 배내고개 정상으로 오죠. 배내고개 정상에서 이제 우측으로 빠져가지고 어, 올라오게 되면 지금 현 위치가 지금 여기입니다. 지금 가야 될 자리가 어, 능동산을 해서 어, 요 임도길로 하든지 임도길을 통해 가지고 어, 능동산 정상으로 가든지 해서 약수터를 걸어서 단풍사색길이라는 길 있죠. 여길로 가가 샘물상에 예, 도착하여 얼음골 삼거리에서 다시 어, 요, 요 길이죠. 얼음골 사길에 주암 삼거리까지 에, 천황재까지 내려가서 천황재에서 다시 어, 사자평 억새길 사자평을 돌고 향로산 갈림길에서 어, 다시 주암 삼거리에서 천황재로 내려옵니다. 천황재에서 어, 요 길을 따라 다시 주암 삼거리로 어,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길로 통해서 어, 향로산 갈림길에서 다시 고사리 분교 쪽으로, 예, 고사리 분교 쪽에서 중층폭포, 흑룡폭포, 어, 이렇게 해서 표충사로 내려가는 그 코스로 내려갈 겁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오후 세 시인데 어, 내려가면 표충사 내려가면 거의 뭐 해가 다 지고 초저녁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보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어도 예, 일어줄게.
예?
아, 좀 있어도 기아 좀 타고 올라가 보면 안 돼.
아, <laughs> 여기서 타고 가면 됩니다 예.
아, 그러니까.
예. 어르신, 여기서 사자평 쪽으로 해가지고 표충사까지 가면
저서 오늘 그런 일이 하려고요.
시간 많이 걸리겠습니까?
예, 예.
어,
뭐, 저, 여기 올라가는 한 시간. 되기는 되겠다.
내려가면 초저녁 좀 되겠네, 그죠?
예, 예.
해지고. 어.
차에 폰, 본사 있는 거야.
예?
차가 포중사 있습니까?
아니야. 표충사에서 이제 뭐, 밀양 가가지고 고속버스를 타고 가야죠, 이제 뭐.
미란이 고속버스 없다.
없습니까?
예.
그러면 뭐 양산까지 내려가는 수밖에 더 있겠어요. 일단 시간은 한 세 시간 잡으면 되겠어요.
아이고, 그, 그걸 우야하겠노. 막, 오늘 돌아가서, 좀 일찍 와서,
어,
뭐, 내만 내가 아니죠.
시간이 그렇게나 많이 걸릴까요?
안 걸립니다.
어.
이게 밝을 때가 낫다, 이거 생각 맞죠? 에이, 마, 돌아가다 다음에 와서. 제 지금 날도 춥고, 지금 여가는데 한 시간이 된다. 집에 가면 다시. 아, 안 되겠다. 좀, 그러면 맞죠?
아, 어두워지는 건 상관없어요.
아, 그러면,
표충사, 표충사까지 가는, 가는 그것만 계산은
아니, 본사가 가는 건 괜찮겠다.
한 두, 두 시간이면 안 가겠습니까?
예, 예, 갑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르신.
가다 수시로 물어가, 가서.
예?
본사 가는 길을 물어가 가라.
예, 예, 예. 가봅시다.